안녕하세요. <laughs> 갑자기 태도 돌변. <laughs> 사람은 칭찬을 먹어야 돼. <laughs> 안녕하세요. 수원의 사업하고 있는 주정입니다. 설들 잘 보내셨나요?
네.
네.
아, 화장하고 라파를 10분 쬐고 왔어.
아, 그래서 얼굴 빛이 나던가?
그랬더니 약간 미스트한 느낌이 들더라.
음, 환해졌어?
그런 느낌이 들었어.
환해.
좀 그런 느낌이 있어. 하고 시간 나면 10분 딱 하고 오면 좀 좋은 게 있어요.
음,
얼굴에 쐬고 잠들어 버려.
그러니까 얼굴에 10분 딱 쐬고 오면 광난 느낌 좀 있어.
음,
그리고 설 잘 지내셨나요?
네.
네.
저는 시댁에서 이번에 설 전에 고모님이 야, 한 달에 4개 하면 하나 더 주냐? <laughs> 그러더라고. 아, 그런 거 없어요. <laughs> 정가 87만 원에 4만 원만 마진으로 빼드려요. <laughs> 딱 잘랐어.
음.
그래? 그럼 일단 하나만 가져와. <laughs> 그래.
오,
하나만 가져와서 고모님께 열심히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제 잘 모르는 라파 4, 5개를 하면 하나를 더 주니 많으니 그런 설이 있는 것 같아서 제가 라파로 수익 구조를 확실히 풀어드리겠습니다.
오, 기대된다.
라파402 수익 구조 판매가 87만원 정가입니다. 그리고 한 달 뒤에 18일날 통장에 4만원 여 정도 넣어드릴게요.
네.
<laughs> HP는 7
지금 좀 바뀌긴 했는데, 지금은 바뀌었어요. 사람들 아시죠?
UIT 라파402 제품 판매가 한국은 광고하지 않는 직거래, 소비자 직거래이기 때문에 87만원이에요. 그리고 아마존이나 중국은 170, 120 광고하기 때문에 라파가 그만큼 비싸고요.
음,
그리고 광고 제품이기 때문에 예를 들면 라파 401을 한 달로 치면 첫째 달 이렇게 제가 만약에 한 달에 운 좋아서 4개를 했다. 근데 이제 한 사람 그 3명의 마진을 빼드리기 때문에 한 대가 87만 원이니까 근데 HP가 7만 2천이니까 그게 이제 9%대 돼요. 있으면 그러면은 이제 7, 9, 7, 9, 8, 9, 72. 8, 7, 9, 7, 9, 7, 9, 82?
7에,
7, 9, 80 맞아?
거기다 한번 계산해봐요, 그러면.
7, 9, 82?
7에, 63.
7, 9, 63. <laughs> 왜 그래?
맞아. 어, 나도 80이라니까 80.
나 이분한테 못 이어.
7, 9, 64. 근데 왜 이래?
그치?
7,
뭐가요?
알지, 6%지.
아니죠. 6%
아, 7,
응,
9%가
아,
응.
퍼센테이지
7이, 이제 7만 원대가 4개, 4, 7, 28.
응, 응,
아, 60, 1천만, 10만, 100만, 280에가 9%대니까, 29, 9%대니까 그러면은,
응.
25만 9천 원.
25만 9천 원.
이거 계산하면은 25만 9천 원이 총 한 달에 저한테 들어오지만, 유통 마진을 빼드리면 저한테 뭐 들어오면 10만 원 전후 제가 이제 하는 거예요.
A가 전달하내니까. 응.
교육비 제가 그동안 교육 받아서 여러분에게 하는 거 그나마 조금 하는 거니까. 근데 운 좋아서 세네 대, 네다섯 대 이렇게 한 달에 하긴 쉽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정당하게 한 대 한 대 해서 그 사람 유통 마진 빼주고 그 사람이 운 좋아서 입에서 입으로 소문내는 유통 마크, 그 네트워크 마크라는 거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이거는 이제 직급에 관한 건데, 이제 둘째 달이라고 예를 들면 이제 잘 돼서 라파로 이제 예를 들면 네 대에서 그 사람이 또 입소문 내서 입에서 입으로 전달해서 뭐 시키지 않아도 자기들이 해서 좋으니까 광고하지 않고 이렇게 세 개씩 예를 들어서 했다 쳐도 이런 이런 돈이 돼서 2차 장려금 100, 1000만, 10만, 80만 원 다 빼주고 80인데 2차 장려금까지 합하고 유지를 하면 170.
좀 내 좀 줘.
이게 엄청나게 열심히 하셔야겠죠. 이제 이런 수익 구조는 나오기 쉽지 않은데, 이제 이런 걸 라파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여기 하이리빙이기 때문에 생필품, 식품, 뭐 온유린, 가시한건기 좋은 것들로 묶어서 해야 한 달 한 달 한 달 유지가 돼서 유지가 되는 거지, 라파만 하면은 뚝 떨어지죠. 이거는 라파는 이제 좋은 걸 전달해서 하는 거고 하나의 런칭되어 있는 제품 중에 하나라는 거, 이런 식으로 가서 돈도 벌 수 있다는 거. 셋째 때로 예를 들면 이 사람들이 또 입에서 입으로 전달해줘서 어마어마하게 커지면 뭐 마스터라는 구조가 되면 그때부터 회사에서 인정하는 직급이에요. 그때 혜택이 있어요. 월 200, 300 소득도 얻을 수 있고 내 몸도 좋아지고 남의 몸도 건강관리 해주면서 돈도 벌 수 있는 연말 보너스 500, 1000. 1년에 한 번씩인가 보너스는?
네.
이렇게 항상 있어요. 그 유지해주면, 그분들이 유지해주면 직급에 따라서 이런 보너스가 있고, 또 해외여행 기회도 돼요. 부부여행, 부부 중에 한 명만 해도 같이 부부, 또 3년마다 가족여행, 또 자녀 학자금, 중학교 60, 고등학교 140, 대학교 300, 자녀 출산 축하금, 출산용품, 이런 이제 하이리빙 마스터라는 직급이 되면 혜택이 된다는 거. 이건 이 라파만 꾸며놨지만 여기에는 하이리빙에 런칭되어 있는 4만여 가지 제품이 같이 혼합됐을 때 이루어질 수 있는 일이에요.
그래서 이제 더 열심히 해서 되면은 이제 뭐야 이거 마스터에서 이제 하이 마스터, 이제 더 자이언트, 오너 이렇게 가면은 이제 비슷한데 연금성 장려금 지급해가지고 이제 계속 파이프라인처럼 돈이 계속 이제 따라오는 거예요. 그 전에는 이제 그 돈 전에 돈도 돈이지만 그거는 이제 이 자이언트, 뭐 임페리얼, 오너에 비하면 돈도 아닌 거죠. 이제 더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는 직급이 된다는 거, 하이 패밀리로 올라갈수록. 그 다음에 이제 자이언트는 이제 교육을 더 많이 해서 교육 라인, 독립 라인을 시켜서 그들이 이제 더 번창하면 한마디로 그거 뭐야, 프랜차이즈 그런 게 번성해서 하면 이게 연금성 장려금 지급이 플러스 알파로 이제 커지는 볼륨에 따라서 이 사람들의 볼륨에 따른 능력 차이에 의해서 커지는 무한대 수익을 낼 수 있는 연금성 창출 기회, 이런 걸 라파랑 수익이랑 제가 설명해 드린 거예요. 예를 들어서 라파만 하지만 여기에는 뭐가 있다고요? 생필품, 식품, 온유림, 가시안커키 여러 가지 4만여 가지 알아보시고 공부해 보시면 더 좋은 기회들을 얻을 수 있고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제 주위에 미팅 참여, 일주일에 화수목금 교육이 쫙 있어요. 그 중에 뭐 한두 번씩 딱 정기적으로 미팅에 참석해서 교육을 받으시면 이제 좋고요. 주 1회 그룹별 홈미팅, 이제 목요일마다 어디 목요일 정해졌는지 모르겠으나 이제 그룹별 홈미팅에서 이제 이렇게 독립 라인을 형성하기 위한 밑작업 그런 것을 계속 배워나가시면 되고요. 월 1회 세미나 참여라고 광운대에서 이런 게 있어요. 근데 정기적으로 랠리랑 뭐랑 이렇게 해가지고 이벤트적으로 이게 구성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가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마스터, high master, giant, imperial, owner, 스폰서와 뭐 연봉 4천 마스터, 연봉, 하이 마스터, 연봉 8천, 자이언트 이런 건 이제 볼륨, 능력, 이제 하기 나름 이게 노력수는 아니, 선착순 아니고 노력수. 내가 이제 얼마만큼 노력을 열심히 하느냐, 내 볼륨 내가 얼마만큼 가져갈 것이냐 본인이 정하시면 돼요. 그게 이제 스폰서 상담, 스폰서 먼저 해봤기 때문에 상담해보면 좀 더 빨리 갈 수 있다는 거. 네, 그로 인해서 이제 라파랑 이제 수익이랑 같이 설명했기 때문에 라파 설명이 조금 들어갈 것 같아요. 이 플랫폼은 어떤 분이, 사업자분이 자료를 바탕으로 본인의 자료를 만든 거예요. 그걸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이제 라파는 원래 이제 이분이 이제 라파 주력 상품인지 라파를 가지고 이렇게 올라가신 분이기 때문에 라파만 가지고 설명을 해보면 장사 속 과잉 의료를 고발합니다. 수술 안 해도 좋아질 환자를 수술대, 획기적인 시술법이란 사기다.
이게 우리가 최대한 최소한 해볼 건 해보고 안 됐을 때 칼을 대자. 건강보험심사평가원 라파402는 병원 공식 장비, 치료 장비로 인정받았고요. 식약처에 승인한 병원, 아산병원, 연대병원에서 공식적으로 국가에서 지정한 병원에서 임상을 했어요. 2005년도에 7월, 8월, 7월부터 9월까지 8주간 했을 때 96% 효과를 받았기 때문에 여러분도 무조건 비싼 돈 들여서 지갑 열어서 돈을 샀기 때문에 2주, 두 달은 열심히 해서 나도 96% 효과는 받아야 돼요. 이분들도 받았는데 나도 87만 원 주고 샀으니 두 달간 해서 96% 효과를 받도록 노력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그래서 96%. 근데 약 우리가 보통 먹는 게 20%가 인정돼서 통용되는 거기 때문에 얘는 96%니까 내가 꾸준히 두 달간 일종의 한약으로 치면 두 달간 약을 처방해 드린 거니까 입으로만 복용하는 건 아니지만 내가 아픈 데를 통해서 복용한다 생각하고 두 달간 꾸준히 처방한 걸 해주시면 96% 효과를 받을 수 있다. 임상시험 결과 이제 그거 앞에 거는 관절염으로 임상시험했고, 둘째는 약으로 할 것이냐 라파로 할 것이냐 선택 폭이 넓어진 거예요. 내가 뭘 선택할지에 대한 임상을 해봤는데 처음에는 관절염 치료제, 약이 효과가 좀 빨라요. 약이라는 건 일시적으로 효과를 주기 때문에 효과가 빠른 반면 부작용도 많고 내성도 생기고 이제 그럴 수 있기 때문에 4주 후부터는 근데 점점점 라파성의 효과가 좀 더 높더라. 근데 단점은 좀 느리고 더디고 천천히 서서히 하는 게 좀 단점일 수 있는데 그걸 좀 견디고 지금 당장을 바라볼 것인지 나중을 바라볼 것인지 균형을 잡을 것인지 일부분을 잡을 것인지 그건 내가 선택하는 거지 강요할 수는 없는 거예요. 빨리 내가 낫고 싶고 안 아프고 싶으면 약 먹으면 되고, 그래도 뭐 고통도 뭐 견딜 수 있을 만큼 고통을 주는 거잖아요. 정기적인 고통이 더 간헐적으로 온다던가, 근데 간헐적인 게 정기적으로 반복되면서 좋아지는 게 8주 후, 이건 그러니까 8주 후 무수술 무투약이에요. 그냥 무조건 무수술 무투약이 아니라 두 달을 열심히 꾸준히 사용한 다음에 관절염 치료제보다는 라파402가 훨씬 좋다라고 인정을 한 거예요. 8주 후 무수술 무투약 이렇게 말씀하셔야 돼요. 두 달은 기본. 그 다음엔 점점 약보다 더 좋더라. 열심히 쓰면 좀 반복되고 아프고 이게 아픈가 안 아픈가 쭉 좋아지는 거 아니지만 이게 좋아진 거야 안 좋아진 거야 의심도 하고 오해도 하고 화도 내고 어떻게 저떻게 하지만 결국엔 좋아진다고 얘가 인정을 했기 때문에 우린 이걸 믿고 꾸준히 사용하시면 돼요. 임상시험 결과 8주 후 최고 96% 치료 입증, 8주 후 관절염 치료제보다 효과가 높다. 지금 당장보다도 우리는 나중에 생각해서 내 몸의 균형을, 밸런스를 맞춰보자, 꾸준히 해보자 라는 의지가 필요하고요. 8주 후 무수술 무투약, 퇴행성 관절염 통증 치료.
식약처에서 국내 최초 관절염 통증 치료기 허가 인정을 받은 거고요. 허가증 이래서 서류가 100% 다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못 믿는 사람들 본사에 전화하시면 서류를 100% 다 전달해 드린다는 거. 허가 내용증, 허가 이제 2004년도니까 벌써 10년이 넘은 15년 된 16년 된 제품이고요. 분명 의료용 레이저 조사기. 큰 의미로는 큰 틀로는 의료용인데 이제 치료가 되는 의료용. 근데 이제 3등급이고 공식 병원 장비. 근데 이제 보통 세라젬이나 안마기 이런 보통 의료기들은 2등급. 얘들은 그냥 도움받는 거고, LED는 완전 전자제품. 얘들은 뭐 오래 쓰면 눈도 망망 또 손상된다고 인터뷰에도 나오더라고요. 걔네들은 아예 전자제품이기 때문에 그러시면 안 되고, 1등급은 이제 뭐 우리가 쓰는 반창고, 핀셋 그런 것들로 돼서 얘는 이제 치료가 되는 의료용 레이저 조사기예요. 그리고 라파402 이름은 형 등급 3등급, 사용 목적 퇴행성 관절염 통증 치료입니다. 등록이 특허청에 등록돼 있고요. 치료기로 특허청에 100대 우수제품 중 대상 수상, 건강심사평가원에서 치료용 공식병원 장비 인정, 의료보험 심사평가용 인정, 의료보험 저출 레이저, 병원의 저출 레이저 치료비 5,210원이면 병원에 라파402를 드린 병원에서 치료를 하면 5,210원, 동일한 효과. 표축열이라는 거 온열기거든요. 얘도 380원. 근데 온열기처럼 사용하면 손해볼 건 없지만 결과적으로는 얘는 380원이고 5,210원이니까 겉에 조사할 건지 세포에 조사할 것인지는 본인이 선택하시면 되는 거고요. 건강보험기별 신청? 의료 내용 조사기 이렇게 법적으로 이렇게 돼 있다라는 게 나와 있고요. 치료 분야 이렇게 모든 게 서류가 돼 있다고 모두 다 지금 서류를 다 찍어서 객관적인 자료로 근거를 남기신 것 같아요. 근데 이거 결과적으로는 원리는 이제 우리가 나이 들면 막 쇠약해지고 나약해지고 없어지고 감소되고 하는데 만성 염증만 증가하잖아요. 근데 이걸 맞으면 모세혈관 기능 강화돼서 다 이제 올라가 막. 이 혈이 뚫린, 기와 혈이 뚫리니까 산소가 증가하고 청혈작용이 되고 세포가 증가하고 건강한 세포가 증가하면서, 근데 뭐만 감소해? 만성 염증만 감소한대. 이걸 쬐면. 그럼으로써 아니 우리가 만성 염증 치료기잖아요. 얘가 만성 염증만 치료돼도 좋은데, 만성 염증 그 몸무게만 줄어도 좋은데 그래도 가치 있는 일인데 그로 인해 질병도 치료된다는 일석이조고 금상첨화고 통즉생이라. 통하면 즉 산다. 한방은 한방으로 치료한다. 일은 침이요 이는 뜸이요 삼은 약이다.
그런 게 모든 게 통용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로 인해서 만성 근육이 강화되면서 인체 기능 회복, 80% 질병이 치료된다라는 원리예요. 그러면서 여러 가지 예를 탈모도 되고 피부 개선도 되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놨고 혈류 흐름 세계의학계에서 이런 예를 김제중앙병원에서 사용하고 있고 치료 분야 암, 심장병 일으킨 만성염증 당신 온몸에 퍼지고 있다. 미리 예방하면 좋다. 치료 분야 수술 없이 이런 게 있고요. 결론은 이제 의학계에서 인정한 거는 생리통부터 해서 변비, 질병 80%, 만성염증 치료, 수술 없이 관절염 통증 치료. 예를 들면 여기 이렇게 써 있어요. 2개월 사용 후 효과에 만족 못하실 경우 100% 환불을 약속합니다. 이분 이 사업장님은 얼마나 자신이 있으시니까 이렇게 표시한 거잖아요. 라파402 구매할 경우 캐시백을 돌려드립니다. 유통마진을 본인이 구매하셨기 때문에 돌려드린 거고, 라파402 관절염 치료기 사업을 자본과 경험이 부족해도 하실 수 있습니다. 라고 본인이 이렇게 했대요. 근데 중요한 거는 다 좋은데 명현이 어찌 보면 무섭고 두렵고 오해라고 이게 좀 어려워서 못 하시는 사람 은근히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견딜 수 있을 만큼의 고통인 것 같아요. 온전히 옛날 수술하지 않고 약을 먹지 않고 얘가 대신 그 역할을 했을 때 내가 온전히 견디는 게 힘들겠어요? 안 힘들겠어요? 그걸 내가 다 견뎌야 되는 게 힘들 수 있지만 그만큼 그 역할을 내가 하는 거니까. 근데 그 고통이 그렇게 심하진 않다는 거죠. 그냥 정기적으로 있던 고통이 이제 간헐적으로 오다가 또 안 오다가 오다가 안 오다가 반복하면서 좋아진다는 거. 명현은 무서워할 건 아니고 앞으로 낫기 위한 하나의 자연 조치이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무서워할 건 아니고 이제 내 상황을 이제 잘 받아들여서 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아픈 곳이 더 아프다. 야, 더 아프든 엄청 아픈 건 아니고 견딜 수 있을 만큼의 고통이라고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중단 후 치료 시간 5분씩 늘리시면 되고, 통증이 증가할 수 있고 두드러기, 구토, 반점, 설사, 심장 압박, 두통, 어지러움 이런 게 있을 수 있다. 동반될 수 있다. 심장 기능 저하에 따른 증상. 근데 얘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세혈관에 펌프질 해준 게 심장 기능에 따라서 얘가 이제 그 발끝 손끝까지 간대요. 그러니까 심장 기능에 따라서 최소 한 번에서 최대 1년 이후 그 차이가 심장의 역할일 수 있어요. 심장이 강한 사람은 좀 빠르고 심장이 약한 사람은 그 심장 근육 또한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시간이 필요한 거고, 심장 기능 저하에 따라서 이렇게 변할 수 있고 8개월 이상 꾸준히 사용이라고 써있잖아요. 최소 기본은 2달이지만 무수술 무투약. 그 다음에 이런 말이 있어요. 100세를 기준으로 100일만 투자하면 난병이 고쳐진다. 그만큼 이제 또 더 투자해주면, 뭐 두세 달 투자해주면 또 이렇게 더 몸이 좋아지고, 또 더 말씀드리면 최소 한 번에서 최대 1년 이후부터 이렇게 서서히 내 몸은 균형을 잡아가면서 좋아지니, 지금 당장보다 나중을 생각하고 균형 밸런스를 생각하는 사람들은 해주면 손해볼 건 네, 집에 두고 주치의 마냥 이렇게 의료기를 이렇게 하나씩 두면 좋다.
없다.
원칙! 꾸준히 사용하시면 돼요. 근데 꾸준히가 어찌 보면 굉장히 어려울 수도 있는데 난 습관이 되고 체험과 before and after, 체험을 했냐 안 했냐의 차이에 따라서 이 꾸준히가 어려울 수 있는데 체험을 해서 나는 이게 꾸준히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늘 되는 거라 꾸준히가 어렵진 않아요. 근데 너무 맹목적이면 어려울 수 있는데 아까처럼 말씀한 것처럼 2달, 뭐 석 달, 1년 차분히 이렇게 꾸준히 하면 습관들인가 습관. 이걸로 내 몸을 치료해보고 안 됐을 때 병원 가는 습관, 우선순위를 요거를 바꿔보자. 이러려면 마음 편하게 공부도 하면서 너무 맹목적이면은 멘붕 오니까 공부도 댓글도 보면서 하나둘씩 공부도 라파사공이 보면 동영상 같은 것도 잘 떠 있더라고요. 그런 또 수시로 참조해 보시면서 마음 편하게 이 자료를 믿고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더 아픈 것부터 차례로 치료되니까 균형을 몸 전체 균형 밸런스를 생각하시는 분은 라파성이를 강력 추천합니다. 감사합니다.